어, 수수께끼 개 빨리 잡혀. 아, 나 또 오리사야. 아재! 아재!
아, 아싸!
아들, 아들내미 내가 지켜줄게!
오케이, 믿겠습니다.
오케이. 아재 원하는 곳에 자리 잡아.
전 여기.
응?
님님 나쁜 사람.
아니 거기 설치해봐요. 좀만 더 앞으로, 좀만 더 앞으로. 좀만 더 앞에 설치해.
좀만 더 앞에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됐다, 됐다. 학생 뒤에 파라 있어, 조심해. 됐다.
응, 우리 아들내미가.
오케이, 좀만 일로 와봐요.
에?
오케이, 오케이.
그좀 안 보여?
여기 설치, 여기, 여기.
아, 맞아.
아, 호구가 먹었습니다. 어, 뭐야, 우리 오리사 두 마리야. <laughs>
어, 우리 일 인 일 그거 하자.
아유, 잘한다, 우리 학생.
어?
학생 조금만 기다려. 됐다. 아, 콜로저님이 오리사여서, 오리사셨구나.
어저 새끼야. 우리 아들을 감히 잡으려고. 와, 진짜 픽 진짜 지랄 맞다.
음.
웃기기? 학생.
아, 더럽다, 더러워. 정말 더럽다. 안 돼, 우리 학생 건들지 마.
아니, 앉아. 학생.
잘한다, 우리 학생 잘한다. <laughs> 인정. <laughs> 하면서도 민망함. 음, 조졌다. 메르시 두 마리에 바스, 게다가 정크랫. 아, 오리사 두 마리 너무하다, 진짜 이거.
우리, 우리, 잘한다. <laughs>
뒤로 돌 것 같아 나는.
이거 메이 똥조 위험하다. 메이 빨리 잘라야겠다.
이 층 와봐. 이 층 이 층 와봐. 이 층 와봐.
이 층, 이 층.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내가 학생만 따라다닐게.
일로 와봐. 오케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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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어, 오케이. 어. 잠깐만요. 사 초, 사 초, 삼, 이, 일.
여기 여기.
앉으세요, 앉으세요.
거기 말고 안쪽에 안쪽에 안쪽에.
아니, 언제 관전왔어?
아니야 여기.
왼쪽 왼쪽.
아까.
야 진짜 바로 앞에 있잖아.
아니야.
바로 앞에 저기. 거점 가운데 가운데.
언제 왔어? 이겼어?
없어요 저판.
음.
이렇게 목소리가
아니, 저길로 잡아, 저길로.
여기, 여기? 여기 안쪽?
네, 거, 아니, 아니, 거기 말고.
움푹 파여인데?
뭐야, 어디야?
여기 잡지, 학생.
뭐야?
아, 예, 맞아요.
여기 안쪽 움푹 파여있는 게.
오키님 쏘는데, 거기, 거기.
여기, 여기. 학생 일로 와. 학생 일로 와. 여기 하자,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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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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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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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서 어디?
여기, 여기, 여기. <laughs> 학생 여기, 여기, 여기.
우리,
<laughs> 오리사가 두 마리라 헷갈려.
<laughs> 오, 나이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안녕, 친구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아, 제발, 힐 끄면 안 돼! 우리 메르시 두 명이서 힐 뽑고 있는 거 알아요?
다시.
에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헤.
에헤헤. <laughs> 아, 잔인해, 잔인해.
안 보여, 시야가 안 보여.
용 굴러온다, 학생. 조심해.
어, 안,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안녕, 친구, 안녕.
안녕, 지구. <laughs>
<laughs> 우리 바스. <laughs> 그거가. 아, 간다.
자, 뭐, 내가 얼마나 몸으로 막아줬는데, 학생. 아.